안녕히 가십시오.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한번 발가락 운동 먼저 첫 번째. 두 번째는 저는 추천드리는 건 내측 광근 운동을 좀 하라고요. 내측 광근이 어려운 건 아닌데 익스텐션 하다 보면 들어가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신
생일 축하 노래 부르고 싶어져. 하나, 둘, 셋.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만 활동을 했었는데 처음으로 다른 플랫폼에 도전을 하고 왔습니다. 그립이라는 쇼핑 플랫폼인데요. 이렇게 시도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네이버 스토어를 많이 관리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등급이 떨어져서 방송 송출 권한을 빼앗겼었어요. <laughs> 송출 권한이 없다 보니까 그럼 어떡하지? 다른 플랫폼이 없을까? 그렇게 해서 오늘 진행까지 하게 되었는데
부드러워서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큰데 부드러운데 또 탱글탱글하고.
음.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다